모쏠들이 생각하는 애인 없는 이유. 못생겨서라고 생각한다. 외모가 못나서 모쏠인 걸까? <laughs> 야, 이 뭐야 이거! 뭐야 이거 짜증나! 뭐야 이거 보통은 다른 얘기가 나와야 되잖아. 아니다 뭐 이런 거 나와야 되잖아. <laughs> 아니. 우린 멍청이가 아니에요. 스스로가 멍청하다고 생각이 들 땐 캡틴 아메리카가 로봇의 목을 조르려 한 것을 기억하세요. <laughs> 아이는 애, 애 죽겠다. 애 죽겠어. 애 죽겠어요. 뚱이 나체 사자. 오야, 안 돼! 안 돼! 이게 무슨 뜻이야! 안 돼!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 이천십구 년에 찍힌 목성 근황. 오? 너무 징그럽게 생겼는데? 징그러워. 한 바퀴 돌았나 봐요. 번지수 잘못 찾은 고독방. 고독한 이상형방에 들어온 팬. 신나게 사진을 뿌리는데 알고 보니 명탐정 코난의 아카이 슈이치 톡방이었음. <laughs> 사과도 코난. 이날만을 기다렸다. 와, 뭐야. 세상에, 와, 이거는, 야, 뭘로 만드는 걸까요, 이거? 아, 뭐, 틀이 있나 보다, 요거 보니까, 그죠? 아, 틀이 있네. 여기 이렇게, 요, 요렇게 된 거 보니까. 아, 직접 하나씩 만든 줄 알았네. 아, 요렇게? 아, 이거 귀엽다. 이걸 마시네. 으악! 루시아님 단점. 키 작아서 안 좋은 점. 다른 사람들한테 물리적으로 압도당하는 느낌. 하! 정말 맞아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 것 같다고. 그래서 내가 늘 성질이 나 있는 거야. 맞아. 작은 애들이 기, 기, 뭐랄까 기분이 항상 나쁘고 성질이 더러운 이유를 이제 알겠어. 맞아. 치와와들도 기분이 나쁘잖아. 항상 우리가 작기 때문에 늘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아래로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화가 난다고 항상.
한국사 난이도 최상의 문제. 완도에서 태어난 인물로 신라 흥덕왕 삼 년 청해진을 설치하고 당나라와 신라, 일본을 잇는 해상무역을 주도하며 해상... 장보고 아니야? 장보고? 와, 맞았다. 장보고 이 조. 장보고는 이중 누구일까요? What? 너가 왜? 님들 어케 하지? 지하철인데 내 옆자리에 토끼 앉음. 레알 그냥 좌석에 토끼 있음. 뭐야? 어머. <laughs> 토끼 아니 왜 왜 네가 거기서 나와 어떡해. <laughs> 아니 뭐야. <laughs> 이거 어이없네. 헬스장 인싸템. <laughs> 이거 뭐야. 어 이거 갖고 싶다. 어 이거 너무. 유튜브 알고리즘이 또 박명수님 그리기. <laughs> 아이씨. 아니 뭐야. 아니 막 그렇게 하입시다. <laughs> 모녀와 부자의 차이. 엄마와 딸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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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<laughs> 아유 진짜. 으휴. 여기가 우리가 살 새 집이다. 와, 엄청 하얗다. 난 서른두 살의 유부남이다. 아내가 없는. 삼 년 전 우리 가족은 바다로 여행을 갔다. 그곳에서 아내와 나의 딸 마리가 깊은 바다에 빠졌고 난 마리만을 구하고 말았다. 그 하얀 집 내부는 굉장히 넓었다. 마리에겐 이 층에 다섯 개 방 중 오른 끝방을 주었고 난 일 층 끝방을 골랐다. 내 방이 바로 위층이 마리 방이라 안심되기 때문이다. 마리야 잘 자. 아빠도 잘 자. 마리 방에 불을 꺼주고 일 층으로 내려갔다. 커피를 마시며 문서를 작성하고 있는데 위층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다. 사람 말소리 같은. 이 층으로 갔다. 쾅. 마리야! 너 누구랑 얘기했니? 엄마랑 얘기했는데 오- 아빠가 오니까 가버렸어. 헉? 응? 평소 친하던 존 교수에게 찾아가 논문을 건네며 어제 일을 꺼내봤다. 죽은 엄마에 대한 그리움이 만들어내는 환상을 보는 것 같아. 그이는 삼 년 전에 죽었는데 왜 지금에서야 환상을 보는 거죠? 새 집에 와서 엄마와 함께 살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일걸? 내가 연구해볼 테니 집에서 쉬고 있게. 난 교수의 연구소를 나와 집으로 갔다. 도착하니 하늘은 벌써 어둠이 깔려 있었다. 마리아, 마리는 내려오지 않았다. 웃음소리가 들렸다. 마리는 또 허공에 대고 얘기하고 있었다. 엄마는 없어. 삼 년 전에 죽었다니까 왜 자꾸 그래? 마리아, 아빠가 미안해. 우는 마리 옆에 자장가를 불러주고 마리를 재웠다. 날새 존 교수. 뭐야? 에! 예, 무서워, 뭐야?
아빠, 아빠 머리에 엄마가 있어. 난 마리를 데리고 근처 깊은 산속으로 데리고 갔다. 마리를 그 자리에 묶어두고 내려왔다. 마리의 다리까지 잘랐다. <gasps> 어떻게 아빤 그것도 몰라? 아우, 씨. 하지 말라고, 이거! 으, 진짜!